저는 대입은 수시와 정시 모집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정시 지원한 모든 대학에 불합격하면 무조건 재수를 해야 하는 줄 알았는데 최근에 추가 모집으로 대학을 갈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추가 모집에 대해 자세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광운대학교 입학사정관 김여옥입니다. 앞에서 수험생 고민 에피소드를 함께 보셨는데요. 아, 이런 추가 모집 관련 문의가 꽤 많은 편입니다. 아마 수험생들이 대입 입시를 언제 생각을 하면 크게 수시와 정시 모집 이렇게 두 가지를 크게 나눠가지고 구분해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수험생들이 수시와 정시에 이렇게 불합격을 하면 무조건 재수를 해야 된다라고 대부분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하지만 이런 학생들 절대 낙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마지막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이제 다룰 주제인데요. 아마 대학에서 매년 추가 모집을 한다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매년 추가 모집을 하는 대학들도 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그 인원도 점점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제삼의 입시라고도 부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런 추가 모집 입학 전형에 대한 주요 사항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네, 추가 모집이란 대학에서 정시 모집, 즉 정시 미등록 충원이 마감된 이후에 결원 인원이 발생하면 추가 모집을 통해서 학생을 선발할 수 있습니다. 좀 학생들이 쉽게 좀 생각을, 어, 좀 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면 약간 패자부활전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대학에서 정시 합격자 발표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이월 십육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정시 미등록 충원 합격 통보 마감이 진행이 되고요. 학생들은 다음 날 십칠일 금요일까지 모두 등록을 완료하셔야 합니다. 이 이후에 결원 인원이 발생하게 되면 대학에서 추가 모집으로 학생을 선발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추가 모집을 과연 누구나 다 지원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면 사실 추가 모집은 누구나 다 지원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추가 모집에 대한 일정과 지원 가능 대상자 등 추가 모집에 대한 전반적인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볼 거는 추가 모집에 대한 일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추가 모집은 이월 이십일 월요일부터 이십팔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그러니까 십팔 시까지 합격 통보를 대학에서 하고 마감을 합니다.
학생들이 여기서 좀 유의해야 될 점은요. 모든 대학이 추가 모집을 이 기간 안에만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대학이 이월 이십일 월요일 이전에 추가 모집을 실시할 수 없고요. 이월 이십팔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추가 모집 통보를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이 기간 안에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만 시작과 끝에 해당되는 원서 접수를 한다라거나 뭐 끝내는 일정이 이 기간 안에는 이루어지는데 어, 시작과 끝이 꼭 이 이십 일에 시작한다거나 이십팔 일 오후 여섯 시 꼭 끝나는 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아, 그 이유가 뭔가요? 라는 궁금증이 생기죠. 왜냐하면 추가 모집이라는 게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정시 미충원 인원이 발생해야지, 그러니까 결원 인원이 나와야지만 선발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대학이 결원 인원이 그 이후에 발생할 수 있잖아요. 이십일 일에 나올 수도 있고 이십이 일에 나올 수도 있잖아요. 결원 인원이 나와야지만 선발할 수 있다 보니까 이 기간 안에만 이루어지면 돼요. 그래서 그 시작과 끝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내가 원하는 지원하고 싶은 대학이라던가 아니면 뭐 모집 단위가 있다라고 하면 그 대학이 추가 모집을 진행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살펴봐야 돼요. 이 기간 안에. 이 기간이 꼭, 아, 이십, 이월 이십일에 월요일에 이 학교가, 어, 시작을 안 하네? 그러면 추가 모집을 하지 않는 거야 라고 그냥 넘어갈 게 아니라는 거죠. 이 기간 안에 계속 주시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 내가 원하는 대학이 있다, 모집 단위가 있다라고 하면 그 해당 대학 입학 홈페이지를 통해서 계속 확인을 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 살펴볼 거는 이제 추가 모집 지원 가능 대상자가 어떻게 되는가? 아까 되게 중요한 학생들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이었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모집은 수시 모집 합격 또는 등록한 경우에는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학생들이 아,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저는 수시 합격하긴 했는데요. 등록금 납부하지 않았어요. 그럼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 이런 경우 수시는 겨-, 어, 합격을 하면 등록을 하지 않더라도 일반 대학이건 전문대학이건 산업대학이건 다 포함해서 합격한 사실만 있어도 추가 모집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그 말은 즉슨 내가 수시 모집은 최초 합격을 했건 충원 합격을 했건 등록을 하지 않더라도 나는 추가 모집은 지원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시 모집은 조금 다릅니다. 정시 모집은 사 년제 일반 대학에 합격을 하고 등록한 경우에는 추가, 추가 모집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다만 우리 미등록 충원 마감일, 아까 보셨죠 학생들? 그 미등록 충원 마감일인 이월 십육일 목요일 오후 네 시까지 정시 등록을 포기한 경우에는 추가 모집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세 번째로 이제 추가 모집 지원 횟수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수시 모집 같은 경우에는 수시 육 회, 이제 최대 육 회 지원할 수 있고요. 정시 같은 경우에는 가군, 나군, 다군에서 최대 삼 회 지원할 수 있었는데요. 추가 모집 같은 경우에는 지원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생각해 봤을 때, 아, 내가 원하는 걸 다 지원할 수 있으니까 무한대로 지원도 가능할 수 있겠죠. 근데 학생들이 요렇게 무한대로 지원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 어, 착각하는 경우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뭘 유의하셔야 되냐면요. 기본적으로 수시건, 정시건, 추가 모집이건 기본적으로 지원에 있어서는요. 동일 대학 하나의 전형에는 하나의 모집 단위만 지원 가능하다. 요거는 놓치지 말으셔야 합니다. 어, 학생들이 무한대로 지원 가능하다, 지원 횟수 제한이 없다 라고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을 오해해요. 그래가지고 동일 대학의 한 개 전형에 여러 모집 단위를 다 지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야지 내가 뭐라도 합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하지만 이건 절대 안 되는 상황이다 라는 걸 좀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매년 대학들이 추가 모집을, 모든 대학이 추가 모집을 운영하는지 궁금하죠? 사실 어, 매년 추가 모집을 운영하는 대학들이 다릅니다. 다 대학이 추가 모집을 하면 좋긴 하겠지만 다 다르다라는 거. 앞에서 언급했듯이 정시 미등록 충원 마감 이후에 결원이 발생해야지만 대학의 추가 모집을 통해 학생을 선발할 수 있어요. 그 말은 결원 발생 여부에 따라 달라지겠죠. 또 결원 인원이 매우 적을 경우에는 아, 뭐 한 명, 두 명, 너무 적다라고 하면 대학에서 선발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대학이 어, 이제 추가 모집을 진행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 추가 모집을 진행하는 대학에서 모든 모집 단위에서 선발을 과연 할까요? 이것도 결, 결원 인원에 따라 달라지겠죠. 왜냐하면 이 모집 단위에서 결원 인원이 발생하지 않으면 선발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모집 단위에서 선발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학생들이 좀 유념하셔야 될 게 또 하나 뭐가 있냐면요. 이 정시 미등록 충원 마감 전까지 해당 대학에서도 추가 모집 진행 여부를 아직 모릅니다. 아, 또 정시 모집 그 안정적인 등록을 위해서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에서 대학의 추가 모집에 대한 공지 및 모집 인원 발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가능하도록 이렇게 안내가 되어, 공지가 되어 있어요. 만약에 대학이 이걸 위반하고 그 이전에 안내를 하면 이건 대입 전형 위반 사항이 되기 때문에 그 이전에는 안내를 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뭐 대학 정시 합격자 발표하기도 전에 막 이제 전화 문의가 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 대학은 추가 모집 발표, 아니 추가 모집 전형을 운영하나요? 이런 전화 문의가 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대학에서도 절대 확답을 해줄 수 없다라는 거. 또 이 기간 이전에는 또 안내를 해주는 건 대입 전형 위반 사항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어, 정말 뭐 학생들한테는 안타깝긴 하지만 안내해 줄 수 없다라는 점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추가 모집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추가 모집 기간이 굉장히 촉박하게 느껴지고 아, 또 정보도 없는 것 같고 어떻게 지원하면 좋을지 좀 막막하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추가 모집 기간 내에 이제 먼저 살펴봐야 될 거는 내가 원하는 대학 그리고 원하는 모집 단위에서 추가 모집을 진행하는지 또 어떻게 선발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셔야겠죠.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될 부분은 이겁니다. 일단 해당 대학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미충원 인원이 계속 발생하면 모집 단위와 인원은 원서 접수 기간 내 변동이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추가 모집으로 지원하고 싶은 대학이 있다라고 하면 아까 앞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죠. 주시하고 있다가 이런 변동사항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게 주요 폭 체크 포인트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한 개 대학만 고려하는 게 아니라 여러 대학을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면 여러 대학을 한꺼번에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입니다. 대학들이 이제 정시 최종 등록 마감을 하고 나서요, 추가 모집을 진행한다 라고 하면 각 대학이 뭐 이제 인원이라던가 선발 방법이라던가 뭐 지원 자격 이런 것들을 이제 제출을 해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에. 그러면 이 한국대학교육협의회에서 이제 수합을 해가지고요, 자료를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에 공지를 해주거든요. 학생들이 이걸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앞에서도 제가 말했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변동사항까지는 포털 어디가가 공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걸 수합하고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무래도 어렵겠죠. 그렇다 보니까 가장 학생들이 꼭 체크해야 될 거는 내가 원하는 대학과 원하는 모집 단위가 있다면 이건 꼭 그 대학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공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거는 어, 대학에서 어떻게 추가 모집을 선발하는지 전형 방법을 확인하셔야겠죠.
네, 수시 정시 모집 지원과 마찬가지로 나에게 유리한 전형 방법을 지원해야 합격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따라서 대학이 어떤 전형 요소로 선발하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수험생들도 느끼셨겠지만 추가 모집 일정을 보면 생각보다 기간이 짧아요. 그죠? 근데 이건 대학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 보니 생각보다 전형이 단순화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게 당연히 모든 대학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뭐 예를 들면 수능 백 퍼센트, 교과 백 퍼센트, 서류평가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뭐 모든 대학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학생들, 추가 모집을 지원할 때 아, 어떤 전형 방법이 나에게 적합한지를 꼭 확인하고 지원하는 것이 중요한 전략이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학생들이 이제 좀 중요 체크 포인트로, 어, 알고 계시면 좋을 만한 게요. 수능을 보지 않은 수험생들도 지원이 가능한 전형. 예를 들면 교과 백 퍼센트 아니면 서류평가 백 퍼센트, 서류평가 플러스 면접 이렇게 선발하는 대학들도 추가 모집 때 이렇게 선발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만약 내가 수능을 너무 못 봤어, 아, 점수가 너무 자신이 없어 하는 수험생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요. 나에게 더 유리한 전형을 찾아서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로 이제 경쟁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추가 모집은 수시, 정시 모집과 다르게 지원 횟수에 대한 제한이 없다고 했었죠. 그렇다면 경쟁률이 어떨까요? 아무래도 굉장히 높겠죠. 그러니까 추가 모집을 지원하려고 보니까 아, 경쟁률이 너무 높아. 그래서 지레 겁먹고 지원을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학생들이 좀 고려하셔야 될 부분이 실질 경쟁률은 낮아진다라는 걸 좀 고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대학의 학생들이 복수 지원을 해서 하면 그만큼 충원도 굉장히 많이 이루어집니다. 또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하다 보니 지원 점수에 대한 범위도 굉장히 넓게 분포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본인에게 적합한 전형, 그리고 점수, 원하는 대학, 그리고 모집 단위 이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고려하셔가지고요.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추가 모집 일정이 생각보다 짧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등록 기간도 짧겠죠. 또 학생들이 지원 횟수 제한이 없다 보니 여러 대학에 복수 지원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유념하셔야 될 부분이 등록 기간에 반드시 등록금을 납부하셔야 되고요. 당연히 이중 등록이 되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이거는 등록에 대한 기본 사항인 이 부분을 꼭 놓치지 마시고 꼭 추가 모집 등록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험생 여러분, 아직 입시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추가 모집이라는 마지막 한 번의 기회가 더 있기 때문에 마지막 합격 통보가 진행되는 이월 이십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제 모든 수험생분들께 합격이라는 이제 좋은 소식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신청해주시는 수험생 여러분 감사합니다.